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가장 모멘텀이 강한 우리 먹는 위고비 출시가 되었습니다. 디앤디파마텍 이번 몸값이 뛰어오른다라는 모멘텀 계속 터지고 있는데요. 비만 치료제가 쏘아 올린 공이죠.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은 여기서 가장 큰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디앤디파마텍이라는 것입니다. 생명공학에서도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축제가 되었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생각하시는 게 지금도 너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본격적인 시작이다라는 걸 조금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리고 싶고요. 자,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었을 때 우리 지금 디앤디파마텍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근에 거의 뭐 일주일에서 2주 동안 뭐 10만원짜리가 여기 뭐 75,000원까지 쭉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상승에 대한 시작, 여기서 앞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앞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새롭게 보유하신 분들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 지금이 기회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어떠한 이유가 있느냐? 현재 시점에서 2월 중순 그리고 3월 27일 5월 중으로 계속 호재들에 대한 전망들이 아직 앞서서 터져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부분이 하나둘씩 나와준다면 여러분 주가는 앞서서 지금이 더 중요한 매수 기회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공시로 아직 터지지 않았고요. 공시 나와주면은요, 뉴스로 나와주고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공시를 분석해서 제가 여러분들 언제 수익 매도 하셔야 되는지 요거를 또 먼저 알려드리겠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게 트럼프가 관세 의약품 협상 타결, 제약 약품에서 100% 추가 관세 폭탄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멘텀은 우리나라는 거의 관세에 대한 부분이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모멘텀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여러분들 잠깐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직 2026년도에 나와줄 수 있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 2026년도 호재 전망에 대한 부분 이야기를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여러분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와 공시가 이 두 가지 영향을 받으면서 여러분 지금이 너무나도 중요한 기회다. 하지만 언제 수익 매도 하셔야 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거를 공시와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저에게 궁금해 하시는 게 사실 이거예요. 아직 오르지 않는 종목 중에 단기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단타 종목이 뭐가 있냐라고 정말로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그거 하지 마시고 그냥 디앤디파마텍에만 집중해 주세요 라고 말씀드려도 어차피 제 말 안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5개월 동안 860억 이상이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 하나고요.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이 주가는 아직도 오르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우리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먼저 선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타 종목과 더불어서 우리 디앤디파마텍 현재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두 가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단타 종목부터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5722-7465로 저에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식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유튜브 채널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따로 제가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이렇게 라이브 매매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시고 혼자 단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라이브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편하게 여기 링크 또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제가 드린 종목으로 수익 매도 어떻게 하는지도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단타를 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오늘 오전에 수익 매도한 라이브 영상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시작하고 수익률 20만원 시작. 일단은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 조금씩 조금씩 변동성을 주면서 상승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한 15%에서 20%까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것처럼 20% 정도 수익 매도 예정을 하고 있고요. 일단 안전하게 수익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80만원에서 90만원까지 수익 매도 할 예정입니다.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단타도 제가 진행한다고 항상 말씀드렸죠. 단타 같은 경우는요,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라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주식 채널을 키우기 위함으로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내일도 똑같이 단타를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 받으실 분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구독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역시나 오늘 변동성 없는 시점에서 80만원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20%에서 수익 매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익 매도를 어떻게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함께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3일 금요일이었었죠. 여러분들께서 오늘 지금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월요일날 여러분에게 오전 8시 30분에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이런 식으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56원 바로 이 구간에서 매수가 되셨을 것이고요. 목표가 700원까지 잡아드리면서 물론 상한가에서 수익 매도하면 좋겠죠. 하지만 우리는 딱 안전하게 단타 하루 만에 거의 뭐 20%를 만들기 위함으로 단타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딱 하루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에서 어깨에서 수익 매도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도하시고 그리고 700원에서 안전하게 25%에서 20%까지 수익 매도를 하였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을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날 상승 쭉 보여주고 바로 조정 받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을 다시 들어가라고 라고 많이 생각을 하셨을 텐데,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똑같이 매수가와 이렇게 드리는 목표가 똑같이만 따라오시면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근데 단순하게 차트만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을 드린 건 절대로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요타 본사에서 기술 전시회에 공식적으로 초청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도요타가 어떠한 기업입니까? 해외여행을 가다 보면 정말로 많은 자동차가 있지만 거의 도요타가 아직까지는 압도적인 1위죠. 여기 본사에서 기술 전시에서 초청을 받았다는 건 지금 UDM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상장사에서 기술에 대한 논의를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기회, 기대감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으로 여러분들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한 것이고, 이 부분은 바로 하루 전 목요일날 나와주었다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UDM텍에서 나와줄 수 있는 2026년 이후에 1월 초부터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모멘텀들을 제가 계속 체크를 해서 단타도 그냥 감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공시에 대한 모멘텀과 그리고 공시와 함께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호재를 가지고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이러한 부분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에게 딱 하루지만은 그래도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주말 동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월요일날 오전 8시 30분에 이렇게 받으실 테니까 절대로 여러분들 단타이라지만 욕심 버리시고 제가 잡아드린 라인으로만 똑같이만 해주시면 안전하게 수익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셨다면 90% 이상이 제 구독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인수합병 정말로 큰 이슈가 있고 스윙 급등 종목도 지금 바로 여러분들 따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AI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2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720원에서부터 1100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32,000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32,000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720원, 그러니까 거의 한 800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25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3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32,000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750원에서 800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28,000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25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AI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만 좀 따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요거는 좀 다르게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매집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단타 종목이 아니라 스윙으로 정말로 크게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고, 저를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에게만 제가 조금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두 글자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또 준비 많이 한 책이니까요. 요것 또한 여러분들께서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진심으로 좋겠습니다. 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요, 좀 헷갈릴 수 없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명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에게 이 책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